안녕하세요. 김상수입니다. 중국 1분 영상 고발입니다. 상하이의 장기 봉쇄로 상하이에는 평소에는 정말 상상할 수도 없는 일들이 자연스럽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이 여성은 지금 배가 고파 쓰레기통을 뒤지고 있습니다. 예전에도 물론 대도시에 쓰레기통을 뒤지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만 그들은 도시의 가장 극빈층 노인들이거나 노숙자이거나 불행하게도 알 수 없는 충격을 당해 정신적인 병을 얻게 된 사람들이 도시에서 쓰레기통을 뒤지며 연명을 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54일 정도의 상하이봉쇄로 이런 모습들이 곳곳에서 자연스럽게 볼 수 있습니다. 중국의 SNS에 나타난 중국특색 신시대 대도시 청년 신거지들, 공동부유론을 주장하는 시진핑은 이런 모습을 보면 무슨 생각을 할까요? 시진핑은 공산당 역사의 최악의 지도자로 기록될 것이라는 것이 중국 네티즌들의 비평입니다. 중국 1분 영상 고발 시리즈는 계속됩니다. 구독, 알람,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